자, 조금 전에 이어서 단수, 복수, 독경까지 했고요. 이번에는 보통 명사에서 wife, wife 아내죠, 아내, 부인 wife. wife의 복수형 뭐예요? V를 F를 V로 바꾸고 wives가 됐죠. 또 wolf가 뭐예요? wolf 늑대. wolf의 복수형도 wolves예요. 그래서 F는 브이이에스가 돼요. F는 뭐라고요? 브이이에스가 되는데 요거에 예외가 있어요. F에 바로 S를 붙이는 거. 그래서 roof, F에다 바로 S 붙이는 거. 에프에스 하는 거. 이게 roof, roofs예요. 그냥 roofs, 지붕. 그 다음에 dwarf, 난장이 dwarfs예요. 알겠죠? Chief, 두목, chiefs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F 뒤에 바로 S를 붙이는 거예요. Roofs, dwarfs, chiefs. 아시겠죠? 자, 일단 지금 <laughs> 그리고 몇 개 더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또 설명해 드릴 거는 관사를 설명하려고 하거든요. 관사. 관사가 제가 오늘 어디서 수업을 하다 관사가 나왔어요. 근데 관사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근데 관사의 의미를 알면 쉬운데 자, 설명해 드릴게요. 관사. 자, 제가 좋아하는 한자. <laughs> 관사. 이 관자가 뭐냐면요. 여러분 혹시 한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약관 이십 세 이런 말 하거든요. 그때 관자예요. 관이 머리에 쓸 왕관 할 때 관자예요. 뭐예요? 머리에 쓸 왕관, 쓸관 관사. 뭐라고요? 쓸관 관사. 관사, 관사, 쓸관. 쓸관. 그래서 관사가 명사 머리에 씌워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명사 머리에다 씌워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로 우리는 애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Apple, apple 사과잖아요. 틀려요. 이거는 이렇게 쓰면은 naked가 돼요. Naked. Naked가 뭐예요? Naked 빨가, 발가벗은. 그렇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렇게 애플 써주면 틀린 거예요. 뭐예요? An apple 하든가 아니면 apples 하든가 해야 돼요. 뭐 단수면은 an을 붙여주든가 아니면 복수면은 이렇게 해줘야지 naked가 안 되고 정확한 문장이 정확한 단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게 무슨 사요? 관사. 뭔사? 관사. 이게 왜 관사라고요? 애플이 보통 명사죠. 셀 수 있는 거니까 셀 수 있는. 그래서 그 명사 앞에 왕관처럼 쓰여지는 걸 뭐라 그래요? 관사. 뭐라고요? 관사. 쓸관 관사. 영어로는 article. 뭐라고요? Article. Article. 관사라고 해요. 관사. 관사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정해진 관사와 정해지지 않은 관사. 그래서 정해진 관사, 정관사. 뭐라고요? 정관사. 정, 정관사. 그 다음에 부정관사. 안 정해진 부정관사가 있어요. 정관사는 정해진 거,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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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진 거 뭐예요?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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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이걸 영어로는 definite라 그래요. 뭐라고요? Definite article. Definite, 정해진 거. 근데 엄청 부정, 안 정해진 건 뭐예요? A, an. 뭐라고요? A, an. 안 정해졌죠? 이거 뭐라 그래요? 후동사 나왔는데, in, in, infinite. 그치?
Indefinite article, 정해지지 않은 indefinite article이라 그래요. 그럼 이제 정관사 어떨 때 쓰는지 부정관사 어떨 때 쓰는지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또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명사를, 보통 명사를 naked로 놔주면 안 된다. 그래서 앞에다 모자처럼 왕관처럼 띄워줘야 된다. 그게 뭐라고요? 관사. 영어로 article. 그래서 관사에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 정해진 정관사와 정해지지 않은 부정관사. Definite article과 indefinite article이 있어요. 그러면 정해진 관사는 the니까 정해진 한 번 나온 거 말할 때 아까 좀 전에 말했던 거 더 붙이는 거. 근데 처음 말할 때는 그냥 a, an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there is a man. 저기 한 남자가 있어요. There is a man. 처음 나올 때는 뭐 써요? A. 모르는 사람이니까 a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아까 한 번 얘기했을 때는 뭘 써요? 그 사람은 해서 정관사를 쓰는 거예요. 이게 부정관사, 정관사가 되는 거예요. 그냥 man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이게 관사의 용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관사의 용법 외에 이제 일단 부정관사부터 할게요. 부정관사. A, an, 우리가 알고 있는 부정관사. A 또는 an. 이거 뭐라 그래요? Indefinite 부정관사. 뭐라고요? 부정관사. 즉 정해지지 않은, 뭐라고요? 정해지지 않은 부정관사의 특별 용법들이 있어요. 어떨 때 쓰는지. 일 번. 그냥 일, one. 뭐예요? One. 하나. 하나의 뜻이 있어요. 하나. 그쵸? 그래서 뭐요? An apple. 그쵸? 아, 선생님 아까 말했던 사과 한 개. 한 개, 한 개요, 한 개. 이 번. 뭐가 있어요? per의 뜻이 있어요. per가 뭐예요? 뭐뭐마다. 뭐라고요? 뭐뭐마다. 그래서 I, I went out. 어, 어. I went out for a walk once a day. 나는 하루에 한 번씩 산책을 나간다. Once a day. 뭐라고요? Once a day. 뭐라고요? Once a day. 하루에 한 번씩. Twice a week. 일주일에 두 번씩. 그래서 a의 뭐예요? 뭐뭐마다. 세 번째, 또 a에 무슨 뜻이 있어요? a의 종족 대표. 뭐라고요? 종족 대표가 있어요. 종족 대표. 이건, 이거는 a, the, a 또는 an, 그리고 복수도 돼요. 이거 뭐냐면은 a, a dog is a faithful animal. 뭐라고요? A dog. A dog is a faithful animal. 이건 뭐예요? A dog. 이건 개 한 마리가 아니고 개라는 동물 전체는 충직한 동물이다. 그래서 종족 대표, 개라는 동물들은. 그래서 a dog, the dog, dogs. 시작. A dog, the dog, dogs. 이거 뭐라 그래요? 종족 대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사 번. 또 a에 뭐 뜻이 있어요? The same의 뜻이 있어요. 뭐요? The same. 무슨 뜻이 있어요? The same. 같은. 그래서 You are of an angel. 뭐라고요? You are of an angel. 그러면은 너는 뭐와 같다? 천사와 같다. 이때 a는 뭐예요? 천사와 같다. A는 the same의 뜻이에요. 알겠죠? We are of an age. 우리는 동갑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The same의 뜻이에요. 알겠죠? We are of an age. 뭐라고요? We are of an age. 우리는 동갑이다. 그리고 you are of an age. 넌 천사 같은 여자. 그리고 음, <laughs> devil 말고 그건 넘어가고요. 어쨌든 그래서 더 같은 뜻이고. 다섯 번째 뭐가 있어요? The same의 뜻이 있고. 뭐, 잠깐만. 예. The same. 그 다음에 아, a certain의 뜻이 있어요. 뭐예요? A certain. 뭐뭐라는. 뭐라고요? 뭐뭐라는. 잘 모르는 누구. 뭐뭐라는. A certain이 뭐라고요? 잘 모르는 누구라는. 그래서 a Mister Kim, a Mister Kim came to see you. 미스터 김이라는 사람 한 사람이 널 만나러 왔어요. A Mister Kim came to see you. 이때는 a는 미스터 김 사람이죠. 사람 이름 앞에 관사 붙일 수 없다고 했는데 a가 붙으면 이때는 뭐뭐라는. 그래서 미, a Mister 김, 미스터 김이라는 사람이 당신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부정관사 a, an의 용법이에요. 첫 번째 그냥 하나. 그 다음에 per 뭐뭐마다 once a day, once a, 뭐, twice a week 이렇게. 그 다음에 종족도표 a dog, the dog, dogs. 그 다음에 사 번 the same, you are of an angel, we are of an age, the same. 그 다음에 a certain 뭐뭐라는. 그래서 어, 미스터 김 came to see you. 미스터 김이라는 사람이 당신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럴 때 부정관사 용법. 자, 두 번째 정관사 the의 용법을 할게요. 뭐.